정성을 다해 지극한 마음으로 봉행합니다. 갑진년 7월 칠석맞이 칠석, 불공, 7일 기도. 기도를 시작하는 입재일은 음력 7월 1일, 양력 8월 4일, 일요일 오전 9시 반이며 기도가 끝나는 회향일은 음력 7월 7일, 양력 8월 10일, 토요일 오전 9시 반 봉행하여 기도가 마무리됩니다. 고유명절인 칠석을 맞이하여 칠성여래 부처님과 북두칠원 성군님의 가호지묘력으로 가정의 안과 태평을, 가족들의 건강과 수명장수를, 자손들의 창성과 소원성취 및 사업번창을 기원하는 칠석불공을 봉행합니다. 가정은 행복하고 사업은 번창하며 자녀들은 건강하고 지혜롭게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에 동참하시어 모든 소원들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기도 동참금은 한 가정의 가족 축원으로 5만 원이며 설판 및 과일, 떡 등의 공양물을 올리실 분은 미리 접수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은 문의해 주시고 접수는 주소와 가족사항을 카톡이나 문자로 알려주시고 해당 계좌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또는 네이버 스토어 온라인 종무소에서도 접수하셔도 됩니다. 정성을 다해 지극한 마음으로 봉행합니다. 갑진년 우람분절 백중맞이 영가천도제 49일 기도를 봉행합니다. 기도 입재일은 음력 5월 25일, 양력 6월 30일 일요일에 시작되며 회향일은 음력 7월 15일, 양력 8월 18일 일요일에 마치게 됩니다. 뿌리가 튼튼해야 울창한 가지에 열매를 맺듯 조상님을 정성껏 모실 때에 가정은 화목해지고 자손들 또한 번창하는 것입니다.
뿌리 없는 나무가 없듯이 목련존자의 효성을 본받아 선대 조상님은 물론 부모 형제 또는 자식이나 지인 등 인연 있는 영가와 낙태, 유산 등의 태아영가들이 지옥고를 면하시도록 49일 동안 기도를 입재하여 백중날 천도제를 올리고 회향하오니 꼭 동참하시어 왕생극락을 발원하는 공덕으로 장애는 소멸되어 소원성취 이루시길 바랍니다. 기도 동참금은 영가 한 분에 5만 원이며 법당에 영가님을 모신 분은 꼭 동참 바라오며 영가님 옷, 반야용선을 해드릴 분과 설판 및 과일, 떡 등의 공양물을 올리실 분은 미리 접수 바랍니다. 기도 접수와 궁금하신 점은 문의해 주시고 동참 기도비는 우체국 연화사 계좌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또는 네이버 스토어 온라인 종무소에서도 접수 가능합니다.